It's big. I guess I'm gonna make an order. It's big.
남편 안재현과 겪는 불화를 직접 공개한 구혜선의 향후 움직임에 대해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지난 19일 구혜선이 이혼 관련 모든 게시물을 돌연 삭제했기 때문인데요. 구혜선은 지난 18일 자신의 SNS를 통해 안재현과 나눈 문자 메시지를 공개하며 파경 위기에 처했음을 알렸고, 이에 소속사 측이 두 사람이 진중한 논의 끝에 이혼을 합의했다고 밝히며 상황을 마무리하는 듯 보였는데요. 그러나 구혜선이 이후 자신의 SNS에 이혼에 합의하지 않은 상황이다. 저는 가정을 지키고 싶다고 반박하며 논란이 계속됐습니다. 특히 구혜선은 안재현에게 보낸 문자를 추가로 공개했는데요. 이 안에는 안재현과 소속사 대표가 자신을 욕했다는 내용이 담겨 있었으며, 이로 인해 구혜선은 안재현의 변심과 회사에 대한 신뢰 훼손 등으로 이혼을 결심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내용이 공개되며 HB엔터테인먼트 문모 대표의 이름이 포털사이트 실시간 검색어를 장악했는데요. 이를 의식한 듯 구혜선은 폭로글을 하루 만에 모두 지웠습니다. 그러나 확인되지 않은 상황들이 계속 유포되자 소속사는 결국 칼을 빼들었는데요. 지난 19일 HB엔터테인먼트는 일일이 시시비비를 가리고 대응하는 것이 조심스럽다며, 하지만 사실이 아닌 일들이 추측되고 회자되는 것을 더는 묵과할 수 없다고 말문을 열었습니다. 그러면서 소속사 측은 최근 두 배우에게 개인사 부분에 대한 의논 요청을 받았고 평화로운 결론을 위해 조언을 해줬다며 입장차가 있는 일을 조언하기가 쉽지 않았다고 말했는데요. 아울러 누구보다 두 사람의 이별을 원치 않았다고 전하면서 소속 배우 및 당사 대표에 관한 허위 사실 유포 등에 대해 엄중하게 법적 조치를 취할 것이라는 강경한 입장을 밝혔습니다. 한편 구혜선과 소속사가 이혼에 대해 여러 차례 입장을 밝힌 반면 안재현은 여전히 침묵을 지키고 있는데요. 이러한 가운데 안재현은 스케줄 변동 없이 예정된 MBC 새 드라마 하자 있는 인간들 촬영을 이어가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일파만파 커진 이들의 불화가 어떤 결말을 맺을지 계속해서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케이스타뉴스 조수희입니다.